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시봉 장로입니다. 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를 통해서 받은 은혜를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저는 시편 12편 1편 1절 말씀을 가지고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니이다 라고 다윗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있는 것처럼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과 성도들과 많은 교회들과 또 다른 여러 교회들이 있지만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좀 경건한 자, 충실한 자는 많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경건한 자, 충실한 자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도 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고자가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지만 그게 참으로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경건한 삶들을 통해서 경건한 자가 되고 또한 충성된 삶을 통해서 충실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6절의 말씀처럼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과 같도다라고 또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가 경건한 자, 충실한 자가 되는 지름길임을 오늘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순결한 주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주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그러한 충성자 된 자, 경건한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정말 저희가 신앙하는 목적은 주님을 잘 믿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들을 살다가 또한 주님께서 마련하신 그 천국에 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 같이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이러한 모습으로 재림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정말 죽은 자들이 먼저 하늘에 올려지고 사는 자들이 그 다음에 주님께 영접할 수 있는 그런 공중의 휴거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18절 말씀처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우리 성도들이 어려움과 힘든 그런 상황이 될지라도 이 말씀에 의지하고 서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주님의 말씀을 고대하면서 주님을 만나볼 그 재림의 날을 고대하면서 같이 힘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빨리 종식이 되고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가 안정이 되고 전 지구촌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주님께서 주시는 부활과 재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